아, 원래 또 B키부터 잡아야 되는 키가 높으니까.
B키로. 저는 항상 B키로, B키가 약간 주는 그런 슬픔, sad 이런 게 있어서 B키로 하겠습니다. 네, 자. 세! 아, 죄송합니다. 목이 안 좋아서 저기 기호씨 A키로.
네.
A키는 약간 다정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막연함, 아련함 이런 거를 주는 키거든요.
이왕 하는 거 기호 씨라뇨?
네, 기호씨. 네.
아니죠.
네? 아, 슈쿠슈. 네, 슈쿠슈. 세, 세. 아, 저기 G키로 하겠습니다. 저랑 가장 맞는 G키로.
치킨은 언제 하는 거예요?
슈쿠슈 G키는 그냥 목이 안 좋을 때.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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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. 뭐지? 세, 세.
네.
세르비아로 와요. 유태인도 크리스천도 모두 모두 오세요. 끝냈어 인종 청소. 다 죽어, 다 죽어. 세르비아로 와요.
이러면 막 쓰러져.
유태인도 크리스천도
이따가 폭탄도 던져요.
모두 모두 오세요. 끝냈어 인종 청소. 슈.
그러면 다 쓰러져야 돼요.
네, 이런.